색다른 물속이었네. 응. 영화하고 좀 하여튼 그런 거 모르겠어.
기다리고 있었네?
응.
지금은 유아 수업을 갑니다. 빨리 가야지. 그래도 널널하게 가고 있어서 늦거나 그럴 일은 전혀 없고 집이랑도 가까운 편이라 그냥 천천히 걸어가려고요. 뭔가 설레요. 그림 그릴 생각에 설렌다. 뭔가 되게 깊어 보인다? 맞나?
뼈가 있으니까 왠지 높이감
올해는 직접 잡은 돼지를 먹고 살았어. 삼겹살이라는 게 개념 있냐? 채소로 먹었지, 야? 그럼 버섯 같은 거나 뭐. 시골 내가 가면 높은 산 있잖아. 거기 과일도 많아. 그게 뭐 이런.
하지 마. 조금 더 갖고 자야 돼? 거의 때가 됐네. 먹어봐. 응. 무가 들어가서 그런가? 솔직히 무가 시원하니까.
오늘은 영화 보러 나왔어요. 주술회전 보러 갈 거예요. 에, 거슬려. 날씨가 엄청 시원해요. 영화를 다 보고 혼자 카페를 갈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카페 안 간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탁약을 드셔야 된다. 그리고 좀 쉬셔야 되고 하루에 자는 약 먹고 하지.
닭꼬치가 식은 거야? 응. 이거는 안 까먹어?
비행기로 다니지 말고 뚜껑이나 열고 찍든가.
응. 응? 왜 빠지지?
아유. 응? 맛있어. 응. 응. 일요일 몇 시나 봐? 서울서 친다고?
비가 와요, 비가 와. 아, 오늘은 적당히 바빴습니다. 적당히. 막 바쁘진 않고. 근데 배가 너무 고파요. 배가 고파요. 그래도 참고 자야겠죠?
안 먹고 갔대? 돼지 먹고 갔어.
아, 왜 더 먹어?
아, 고기 많네.
애기가 안 되나? 밥 남겠네?
응. 당면이 불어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햇살 먹으면은 보통 응? 계란 시키네. 응. 응.
오늘도 알바가 끝났습니다. 저는 내일 친구를 만나서 알바를 뺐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는 알바 끝. 너무 신나요. 여러분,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은 친구를 만나러 가요. 오늘은 일찍 집에 왔어요. 왜? 대왕 닭갈비다.
응.
그렇지, 잘 그냥 먹어.
밥 맞네?
먹어? 더 줘?
아빠 밥 더 드셔. 그냥 냅둬. 응.
숟가락 안.
맛있다. 음.
고기 먹어.
야, 찾아보는데.
잘 부드럽게 냄새도 안 나고.
그러니까.
여기서 언제 잡히는지 모르겠어. 근데 진짜
고구마가 막 그렇게 달진 않아.
그러니까.
감자 같아.
거기는 이제 다 떨어진 거 아니야?